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하나님 이 새날을 주님의 선물로 주님의 은혜로 받고 하루를 시작하오니 이 아침 우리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찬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예, 우리 오늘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 우리 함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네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죠. 기생 라합이 나오고 또한 정탐꾼 이야기가 나오는 이제 그러한 그 장면이고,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부터 이제 내일 말씀까지 다 같이 나와야 되는데 좀 짧은 구절이어서 아, 그 저기 하죠. 정탐꾼이라는 게 모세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그렇게 좋은 기억이 아니었었죠. 좋은 의도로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리고 상식적으로 보냈는데, 그 열두 사람의 정탐꾼, 각 지파에서 보냈던 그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이제 좋은 보고를 했고 나머지는 불신의 보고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십팔 년 동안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서 그렇게 오게 되는 그런 가데스바네의 사건이 모세와 정탐꾼의 그런 이야기인데, 이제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정탐꾼을 보내죠. 정탐꾼을 보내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보내죠. 여호수아가 그 이전에 본인이 정탐꾼이 되었던 그런 아, 기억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렇게 해서 아, 상식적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 성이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거는 굉장히 전쟁을 할 때는 중요한 정보가 되니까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이렇게 정탐꾼을 보냈고, 그런데 정탐꾼이 들어갔다는 그 소식이 당연히 외지인이 들어오니까 이 처음 본 그 히브리 사람들이 아, 그 여리고성에 들어온 거를 사람들이 보고 저 사람 낯선데, 그 당시는 지금처럼 도시가 크지도 않았을 테니까 도시가 훨씬 작고 많아야 뭐 한 일, 이만 명, 적으면 몇천 명 정도니까 그 정도면 저작거리에서 금방 외지인이 눈, 눈에 띄는 정도고, 이 외지인이 왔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그래서 기생 라합에게 가서 한국으로 말하면 주막 같은 그런 곳이니까 이제 그곳에 가서 너희 안에 이렇게 그, 그 외진이 들어왔다는 소식이 든, 든, 들렸는데 어디 있느냐라고 그랬더니 기생 라합이 그들을 숨겨주고 그러고 저쪽 나루터까지 갔습니다라고 거짓말을 하죠. 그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살려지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말씀, 내일 말씀에서는 그들과 함께 기생 라합이 약조하는 그런 그 말씀이 이제 나오죠. 아, 이런 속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는 아, 이런 부분을 보죠. 아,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아, 숨겨질 때, 그럴 때 이 정탐꾼이 그 숨겨질 때는 금방 발각될 것이 뭐 기정사실이지 않을까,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아마도 했겠지요. 아, 처음 가보는 땅이기도 했고 기생 라합이 내가 믿을 수 있을까라는 이런 생각들도 했겠고, 그리고 야, 저 사람이 저거 우리를 이 삼대 밑에다가 숨겨놓고 여기 있다고 이렇게 그 고자질을 하면 그러면 우리의 목숨은 이제 다 날아가겠구나라는 아, 그 풍전등화의 그런 시간인데, 그런데 조마조마한 그런 순간 속에서 이 여인이 참되게, 야, 우리가 너희들, 너희들이 여기로 들어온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다. 이 기생 라합을 하나님이 준비시켜 주셨을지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겠죠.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 그 보고하면서 나중에 여호수아에게 보고하면서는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으로 맞아들이신 게 맞다. 우리는 그 한 번도 가보지도 않고 그리고 소문만 들었는데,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미 거기에서 그렇게 아, 우리를 맞을 준비를 하는 것, 우리를 향하여서 정, 적대적인 마음을 품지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나중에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보고를 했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삶을 볼 때는 그때그때마다는 절체절명의 순간도 있고, 야, 이거 과연 견뎌낼 수 있을까, 혹은 이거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순간이 정말 많고 많은데, 지나고 나서 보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다라고 믿음으로 그리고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때그때마다 인도하셨구나. 하필 혹은 정말 야, 기생 라합을 준비시켜, 준비시켜 주셨을지 어떻게 알았겠느냐. 그리고 그 어떤 사람도 아니고 생각해 볼 땐 반듯한 사람이 우리를, 혹은 장수 같은 사람이 우리를 맞이하고, 혹은 거기에 우리가 나중에 보니까 야, 그 사람이 히브리 사람이 어떻게 거기 있을, 생각지도 못할 그러한 히브리 사람이 있어, 있었던 그런 것도 아니고, 그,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의 기준으로 보면 이방인이었던 이 그것도 기생이었던 라합을 준비시켜 주실 그러할 하나님의 그 섭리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느냐. 어떻게 보면 또한 기생 라합의 입장에서는 그의 운명이 바뀌어진 그런 시간이기도 했겠죠. 기생 라합의 관점에서 오늘의 사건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냥 외지인이 왔는데, 그런데 자기도 뭐 꿈을 꾼, 꿈을 꿨나 아니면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들을 돕고 싶은 마음이 생겼고, 그래도 이 거짓말이 순간 튀어나왔고, 그리고 이 사람들과 내일 말씀을 통해서 볼 때는 약조까지 하고 내 가족까지도 살려주겠다는 말이 진심으로 들려졌고, 저 사람들이 진짜 우리한테 오면 우리의 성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그 마음도 이, 이 여인의 마음 가운데 들게 되고, 이 여인의 운명이 우리가 지금도 기억할 그 당시에 이 라합과 같이 있었던 수백, 수천, 어쩌면 그 지역의 수만 사람들의 이름이 하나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라합은 다 알죠. 예, 지금 뭐 그때로부터는 아, 삼천, 길게는 삼천사백 년, 뭐 작게 해도 삼천삼백 년, 삼천이백오십 년 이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그런데도 우리가 라합의 이름을 부르고 라합의 이름을 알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신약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들어있는 것까지도 다 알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 이방 여인 라합이 그렇게 이렇게 자신의 이름이 알려지고, 다른 사건은 하나도 이 라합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준 것, 아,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알게 됐을까? 이 여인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겠죠. 그가 아, 의도하지 않았던 이 일 때문에 그 당시에 사람들의 관점에서 볼 땐 의인의, 의인의 행동은 아니었죠. 의인의 행동은 아니었는데도 그 행동을 기독교에서는 믿음으로 받아주고, 그리고 그것이 아, 그 메시아, 즉 그리스도의 선조가 되어지는 어떤 그런 족보 안에 들어가는 그런 믿음의 행위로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읽혀진다는 것, 인생의 우리의 삶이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기억하게 해주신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지죠. 아무리 다 무너져도 주님 붙잡으면 한 가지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또한 다 가진 것 같아도 사실은 그게 다 가진 게 아니고 다 가졌다는 그냥 착각이 착각, 요즘 뭐 그 에이아이 hallucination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다 가졌다고 생각하고 착각하면 다 가졌다고 가진 것 그냥 거기에만 몰두할 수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지만, 한 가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 많죠. 하나님을 붙잡으면 다 무너진 것 같아도 우리가 다 다시 일어날 수 있고, 하나님을 붙잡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안 가진 것 같은데 다 가진 사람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붙잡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이룬 거 없는 것 같아도 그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든지 우리의 삶이 의미 있는 그런 삶이 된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믿는 우리에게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아, 우리 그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제 다시는 가서 이제 같은 죄를 범하지 마라, 죄를 범하지 마라 라고 예수님이 당부하셨죠. 이 여인에게. 이제 그 아, 부분을 요즘 말로 우리가 이렇게 의역해서 하면, 야, let's do it again. 우리 다시 시작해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세상이 볼 때는 이 여인은 다시 시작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주님의 관점에서는 야, 이제 죄 짓지 마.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라는 그런 그 여지를 남겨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다 무너졌다고 생각하면 야, 나는 이제 다시는 안 돼 라고 해도 얼마든지 주님 안에서 우리는 오늘부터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죠. 주님 붙잡으면 오늘부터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은 그런 삶. 오늘 다시 주님을 붙잡고 나가면 우리는 다시 밝은 내일을 꿈꾸며 그래도 주님 앞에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게 기생 라합의 삶을 보더라도, 야, 한 가지의 그러한 믿음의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영원히 기억되는 그러한 그 삶이 되는 것처럼 오늘도 주님 앞에서 주님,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고 오늘 이제 지금 다시 마음을 그 새롭게 다지고 가면 얼마든지 이십 대, 우리가 만약 이십 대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아, 내가 이제까지 너무 잘못 살아서 나 이제는 다시 내 인생 역전을 꿈꿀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이 자식이 이제 그러죠. 야, 너 아직도 기회가 많아. 아직도 시간이 얼마나 많은데 라고 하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 이제 다 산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내 인생 다 이제 저물어 간 것 같고 다시 이제 뭐 어떤 꿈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하면 내가 너를 이 땅에 있게 할 때까지는 꿈꾸고, 그리고 오늘부터 다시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지금 우리의 이 아침에 진실된 그러한 믿음의 고백 하나만으로도 얼마든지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되니까 이 한 날도 주님 안에서 희망 품고 근거 있는 소망을 갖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소망이 없어야 마땅한 것 같은 그러한 기생 라합의 인생에 하나님 찾아온 그러한 믿음의 기회 속에서 아버지 그것을 통해서 그도 꿈꾸지 못했던 아버지 그 인생 역전의 삶이 펼쳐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도 언제든지 아버지 사실은 저희들의 믿음으로는 지금 여기서부터 아버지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전 것은 뒤로 하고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쫓아나갔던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를 표대 삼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표대 삼아 하나님 우리의 남은 인생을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고 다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러한 꿈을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도 시작할 때 아버지, 아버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아버지 더 퍼즐 조각이 잘 맞추어지고 주님, 주님으로 더불어서 이 한날도 감사하는 한날, 복된 한날 되게 주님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이 아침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또 좋은 아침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